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리플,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삼각형 패턴 정말 중요한 패턴이다. 그리고 이 삼각형 꼭지점에서 분명히 급등의 흐름이 나올 것인데 그 시기가 언제인지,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지, 그리고 지금 잠시 잠깐 삼각형 패턴을 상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는데 그런 흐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셔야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할 겁니다. 지금 미국 국채 십 년물이 오 퍼센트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게 분명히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커다란 영향을 줄 것인데 그 영향, 그리고 우리 리플에 영향을 주는 그 흐름이 나타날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거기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리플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리플 가자! 자, 최근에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가 오 퍼센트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오 퍼센트에 가까운 그런 흐름을 보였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특히 우리 암호화폐 시장도 좋지 않았죠. 항간에 이런 말씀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다. 자, 그런데 의외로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강하게 흘러가고 있을 때 우리 암호화폐 시장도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이건 뭡니까? 헤지 수단이 아닌 단지 위험 수단으로서, 위험 자산으로서 그대로 시장은 인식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칫 잘못해서 헤지 수단이다 이렇게 해서 그쪽에다 올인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 분명히 아직까지는 위험 자산이다. 이 부분은 꼭 여러분께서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예측 이 차트를 만들어 드릴 때 이런 말씀 드렸죠. 일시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나올 것이다. 언제? 십사 일과 십오 일에 우리 피피아이 지수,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될 때, 그때 시장에서 예상하는 그 예상치와 그리고 발표되는 그 지표가 정말 안 좋게 나왔을 때, 그때는 일시적으로 미국 국채 십 년물이 오 퍼센트대 육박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그러면 위험 자산들이 전체적으로 출렁거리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차트를 그려드릴 때 일시적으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그때 여러분께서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바로 분할 매수로 들어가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분할 매수로 들어가라고 하느냐? 지금 대외적인 경제 상황이 아, 좋지 않은데 그 부분은 바로 이거였죠. 이천이십오 년 주요 이슈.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우리 리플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과연 얼마나 크게 상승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떠한 흐름을 가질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일월 달에 어떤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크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의 작은 움직임에 불과하다. 그 작은 움직임에 우리 크게 대응하면 정말 이천이십오 년도에 우리 리플 가지고 여러분 크게 부자가 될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제가 이 심훈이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주요 이슈 그리고 일월달 예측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시라. 그리고 제가 썰로 말씀드리는 그 내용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최근에 썰도, 어제 영상에 그 썰도 정확히 맞아 들어갔죠. 이, 삼 일 전에 제가 먼저 말씀드렸는데 차후에 기사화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 볼 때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나마 더 빠르게, 그리고 어떤 소식이라든지 그리고 대왕고래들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그냥 한 번에 짧은 시간 동안에 한 번에 볼 수 있는 영상은 이 심훈의 영상밖에 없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리플의 흐름에 대해서 뭐 전문가들이 굉장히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차트상으로도 많이 이야기하고 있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그 차트와 거의 비슷한 차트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제가 영상 보여드리고 난 후에 이런 차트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뭡니까? 삼각형 패턴에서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저점은 계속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삼각형 패턴, 이 꼭지점에서 어떻게 된다고요? 급등하거나 급락할 수 있는데 지금 현재 대왕 고래들이 들어와 있는 것을 우리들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직접 눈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기사화된 것을 보지 않고 그냥 우리가 두 눈으로 아 들어왔구나 확인을 했기 때문에 대왕 고래들이 들어와 있다. 그렇다고 하면은 분명히 뭐 어느 쪽으로 간다? 급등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자, 이 꼭지점은 언제가 될 것이냐? 이월 중순 정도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시적으로 이렇게 상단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는데 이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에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다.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영상 뒷부분에 다시 한번 이 상단 돌파 후에 과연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그 어떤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 전체적인 흐름 분명히 다른 전문가들이나 다른 뭐 애널리스트들이 전부 다 상승 쪽으로 생각하고 있다. 왜? 리플에 대해서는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지금 에스이씨와의 항소, 소송 이 부분이 해결이 되면 분명히 이제는 긍정적인 소식밖에 없다. 이티에프부터 시작해서 아이피오까지 이 사이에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있을 것이다. 그런 이슈들 악재보다는 정말 호재거리가 많기 때문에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분명히 삼만 원, 아니 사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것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와 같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삼만 원, 사만 원까지 가는 거 확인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신문과 같이 하시면 되겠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최근에 기사 보니까 제이피모건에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최대 팔십억 달러 유입이 전망된다. 그리고 올해 미국 암호화폐 이티에프 열두 개 이상 출시 가능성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천이십오 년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그리고 작년부터 우리 리플 엑스알피가 상승할 수 있는 여섯 가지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전부 다 다 안에 있었던 부분이에요. 그리고 언제 정도 이루어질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이슈 이 안에서 다 여러분들에게 풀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하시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그리고 에스이씨와 소송이 마무리가 되는 그 시점에 분명히 이 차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자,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일 차 상승 이후에 지금 조정을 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때는 일 차 상승보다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커다랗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다. 예전에도 그렇게 흘렀거든요. 일반적으로 차트상 풀이를 할 때 일 차 상승, 조정, 그 다음에 이 차 상승은 일 차 상승보다 두세 배 더 긴 상승세를 만들어낸다. 그런 급등세를 만들어낸다. 이것은 확률적으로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더 큰 상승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리플 계속적으로 가지고 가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지금 현재 위치가 이제는 일 차 상승 이후에 마무리되는, 조정이 마무리되는 그 시점이 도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서 대왕고래가 들어오지도 않고 어떤 흐름이 전체적으로 깨져 있다 이렇게 하면은 제가 이런 말씀 드릴 거예요. 여기서 그냥 여러분 매도하세요. 더 이상 여기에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을 건데 지금 현재 흐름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고래들의 움직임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경고등이 많이 뜨는 것들은 대왕고래들의 움직임이다. 자, 봤더니 여기에서 거래소에서 매수를 한 이후에 자기들의 지갑적으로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작은 조막손의 고래들을 보니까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고, 매수를 해서 자기들의 지갑으로 넣는 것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작은 조막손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매수 매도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대왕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가 상당히 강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왕고래 안 들어왔으면 그냥 필요 없습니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코인에서 대왕고래가 안 들어와 있다. 그리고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예요. 고래가 안 들어와 있다. 돈 있는 사람들이 안 들어와 있다. 그러면 아무리 기술적인 분석이 아무리 좋더라도 상승하지 못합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왔다? 그것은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이 백억이 들어왔습니다. 백억에 백 명이 들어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백 명의 생각이 다 똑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백 명의 생각이 다 막 다 다르죠. 개성이 <laughs> 개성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자, 그런데 백억에 고래들이 들어왔다. 대왕고래가 들어왔다. 한 사람에서 두 사람 들어왔다. 그러면 이때는 뭉친단 말이에요. 한 사람이 들어왔으면 당연히 매수에 올베팅, 매도에 올베팅 하겠죠. 뭐 물론 뭐, 어, 여기에서 나는 콜도 치고 풋도 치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렇긴 하지만 그런 것은 어, 현물 시장에서는 그렇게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매수 쪽으로 간다든지 매도 쪽으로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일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을 보면 일방향으로 매수 쪽으로 많이 몰리고 있다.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고 하면 분명히 여기에서 삼각형 패턴에서 꼭지점에 도달했을 때 그때 급등하는 흐름이 당연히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자, 최근에 삼각형 패턴에서 지금 위쪽으로 한번 뚫었어요. 위쪽으로 한번 뚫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여기에서 보니까 삼각형 패턴에서 상단을 뚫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장대 양봉입니다. 자, 장대 양봉에서 삼분의 일 지점 위에서 가격이 계속적으로 형성이 된다고 하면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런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 안에서 움직이다가 튀어 올라와 있거든요. 여기서 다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면 여기 사천이십오 원 고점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고점이 있었어요. 고점이 있었는데 여기서 한번 사천이십오 원을 뚫기 위한 그런 테스트가 한번 있었어요. 그랬는데 이내 여기서 무너져 내리면서 한 번도 다시 한번 도전하지 않다가 이번에 다시 한번 도전을 했다, 했다는 거예요. 자, 제가 지난번에 라이브 방송 때 이런 말씀 드렸죠. 고점에 이렇게 매물대가 위치해 있을 때 이것을 돌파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윗꼬리를 달면서 찔러본다. 그때는 물량이 어느 정도 있는지 확인만 하는 겁니다. 근데 두 번째 다시 한번 조정을 주고 찔러본다. 이 두 번째는 물량을 받아낸다고 말씀드렸어요. 물량을 받아내면서 물량이 어느 정도 소화되는지까지 완전히 테스트를 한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 주고 세 번째 여기서는 그냥 돌파를 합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두 번째와 세 번째 이 시기가 아주 짧다는 겁니다. 길지 않고 아주 짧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 이 시간은 굉장히 길지만 두 번째하고 세 번째는 아주 짧다. 그러면 일시적으로 이렇게 삼각형 패턴 안쪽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한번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보일 것이다. 그 시기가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이월 중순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조금 더 빨라질 수는 있어요. 지금 현재 흐름을 보면 의외로 이 장대 양봉의 이 삼분의 일 지점을 계속적으로 지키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때 조금 더 빨라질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이 흐름을 조금 더 보고 이번 주의 흐름을 보고 나면은 정확히 이월 중순에 어느 날짜인지까지 여러분들에게 찝어드린다고 했죠. 자, 그래서 그것까지 알고 싶다 하신 분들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월 중순까지 기다려야 된다. 그러면 거의 한 달을 기다려야 됩니다. 자, 한 달을 기다려야 되는데 한 달 동안에 정말 리플이 다시 한번 가격적으로 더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가 온다고 하면은 우리 여기서 분할 매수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시드머니가 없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시면 됩니다. 시드머니 백만 원 좋습니다. 오백만 원 좋습니다. 천만 원 좋아요. 조금 더 불려서 우리 리플이 삼각형 꼭지점에서 다다랐을 때, 거기서 급등할 때, 그 전에 우리가 충분히 매수를 한 이후에 이제 일 차 상승 이후에 더 큰 이 차 상승이 나타났을 때 우리 크게 한번 수익을 내보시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이거 시드머니 키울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스트라이크 여러분 크게 상승한 거 아시죠? 이거 보면 여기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 위에 돌파하는 그런 시점에서 매수한다고 했습니다. 자, 매수 시점이 어떻게 됐어요? 이 장대 양봉의 시점이 아닌 이렇게 음봉의 시점에서 여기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시가가 얼마였어요? 만 이천삼백팔십 원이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삼 일 후에 고가가 삼만 오천오백칠십 원까지 올라갔어요. 자, 무려 이백팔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단 삼 일 만에. 자, 여러분들이 천만 원을 투자했다. 그러면 단 삼 일 만에 이천팔백만 원이 됐고, 일억 원을 투자했다고 하면 단 삼 일 만에 이억 팔천만 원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스팀 달러도 있습니다. 스팀 달러 보면은 스팀 달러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서 심훈의 심리선, 여기서 기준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시가가 그때가 사천이백 원이었어요. 고가는 만 칠천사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무려 단 삼 일 만에 사백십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자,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들 천만 원 투자했다 그러면 사천백만 원이 됐고, 일억 원을 투자했다 그러면 사억 천만 원이 됐습니다. 단 삼 일 만에 이렇게 시드머니, 작은 시드머니 가지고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수익을 이렇게 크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 코인 지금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여기에서 전고점을 돌파하기만 하면 돼요. 그 전에 차트에서도 여기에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한번 나왔죠. 약간 조정을 줬지만 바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고점을 돌파하고 여기서 살짝 눌려주고 올라간다고 하면 분명히 단 삼 일 그 안에서 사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볼 수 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건 뭡니까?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이 갑자기 늘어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에서 일 차적으로 한번 돌파한 이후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내에서 있다고 하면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바로 대왕고래들은 나가지 않았다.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다. 이런 말씀드렸죠. 그대로 여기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빠지지 않고 다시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고점은 아주 우습게 뛰어넘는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지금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매수를 한다고 하면 단기간에 삼, 사 일 안에 분명히 사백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 수 있고, 거기서 수익을 만든다고 하면 리플 조정이 끝나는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히 우리가 분할 매수로 들어가서 급등, 이 차 급등을 그대로 수익을 우리가 가져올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이 코인 지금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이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일 하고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일 하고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 코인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